외부인의 출입이 많지 않은 어떤 조그마한 마을에서 노인 한 분이 세상을 떠납니다.
네. 아.
근데 이분은 서울에 있는 자기 가족한테 이십 년 가까이 자기 소식을 알리지 않던 분이에요.
네.
근데 이제 아들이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문을 듣고 이 소식을 전달받고 차를 타고 이제 마을로 떠납니다.
그렇죠. 상을 치르러.
네. 근데 이 마을이 딱 입구부터 뭔가 낌새가 이상해요.
음.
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부검을 했다는 얘기도 없고, 뭐 전혀 뭐, 예, 사인도 알 수가 없고, 또 사인을 알고 싶다라고 하니까 동네 사람들이 아니 왜 그걸 하려고 그럽니까?
어. 사인도 알 수 없고. 어? 그것이 무엇이 중요한데 약간 이런 느낌.
맞아, 맞아. 그러면서 이 사람을 오히려 수상하게 쳐다보는 거예요.
음.
근데 이 아들은 또 서울에서 사고를 치고 내려옵니다.
음.
서울에서 사실은 조그마한 어떤 이 사, 사소한 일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자기가 부당한 판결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검사 한 명을 갖다가 물고 늘어져 가지고 예, 팔 개월 동안 그 시스템과 싸우느냐고 자기 직장에서도 쫓겨나고 자기 부인한테 이혼당하고 그 상태로 내려와서 혹시나 나는 도시생활의 염증을 느껴서 이 시골에 좀 정착해서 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가지고 내려온 거죠.
어떻게 보면 사소한 일로 음, 좌천시키죠. 음.
근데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동네 사람들이 전혀 환영하는 기미가 없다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갑자기 생각을 합니다. 이 아버지의 죽음 뒤에 뭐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.
아.
그래서 거기에 이제 정착을 해가지고 나름 열심히 살려고 하면서 이제 속으로는 열심히 뭔가 뒷조사를 하기 시작해요.
어? 그렇죠.
그렇죠. 근데 어느 날 창고에서 그 시골에 농기구밖에 없고 인터넷도 들어오려고 그러면은 선을 까는 비용을 내야 된다는 그 오지에서 갑자기 창고 안에 씨디롬이 발견이 돼요.
내야 되는.
그렇죠.
그리고 그 씨디롬을 딱 트는 순간에 나온 비밀로부터 시작해서 이 마을의 심층적인 비리 구조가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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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